아래턱의 좌우 높낮이가 맞지 않는 원인, 그리고 수평이 되도록 돕는 셀프 마사지를 보여드려요. 결론적으로 자세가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합니다. 한쪽 턱을 개고 필기하는 습관, 엎드려서 한쪽으로 자는 습관, 엎드려서 휴대폰을 오래 보는 습관, 한 손으로 운전하는 습관까지. 자세가 구부정하고 삐뚤 때 쇄골과 후두부를 잇는 목빗근, 그리고 쇄골과 턱을 잇는 광경근이 수축되어 턱을 아래로 끌어당긴다고 합니다. 한쪽으로 더 쏠리고 단단하게 굳은 근육의 모양대로 한쪽만 더 내려올 수 있는데요. 저도 이쪽이 원래 더 많이 내려가 있었는데 지금은 살짝 올라붙은 느낌입니다. 그러나 아직도 수평이 아니기 때문에 이쪽을 마사지하겠습니다. 즉 턱이 더 많이 내려온 쪽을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. 우선 저는 턱 끝 안쪽에 있는 작은 근육을 지그시 누르며 이완하는 동시에 이 목빗근을 깊게 쥐고 지그시 잡아당기면서 이완합니다. 이 두 동작 서로 따로 나누어서 해주셔도 되는데 저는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. 이 목빗근의 기둥을 촘촘하게 잡아당기면서 아, 이 정도면 통증이 좀 사라지고 근육이 많이 풀린 것 같다 할 정도로 수십 번 반복합니다. 참고로 이때는 오일이나 크림을 바르지 않은 채 좀 건조한 상태에서 잡아주셔야 깊게 근육이 쥐어집니다. 이렇게 근육을 이완해주고 이 다음 이어질 스트레칭까지 해주면 목에 여유가 생기면서 처진 하관이 서서히 제 위치를 찾아 올라붙는 느낌입니다. 눈에 보이는 효과는 개인차가 있겠지만 몇 주에서 몇 달이 걸릴 수 있습니다. 다음 광경근을 전체적으로 이완해주기 위해 가슴팍에 손을 대고 지지한 채 고개를 들어 천장을 봐주세요. 입을 벌리면 턱이 따라 내려가니까 입을 다문 상태에서 삼십 초 유지하고 오 초 쉬기를 세 번 반복해주세요. 다음 턱이 더 내려온 쪽의 목 근육을 이완해주겠습니다. 고개를 반대편으로 향하게 해서 대각선으로 이완해줍니다. 목빗근과 광경근이 모두 이완되는 동작이며 역시 삼십 초씩 세 번 반복해줍니다. 턱이 내려와 있지 않은 반대쪽도 예방의 차원에서 삼십 초에서 일 분 스트레칭 해주면 좋습니다.